안녕하십니까. 저는 충청남도교육청 소속 스마트교육연구회 천안 드림 스마터즈 회원 천안성북초등학교의 교사 성혜란입니다. 이번에 여러분께 보여드릴 것은 MHL 케이블을 활용한 스마트폰 유선 미러링입니다. MHL 케이블은 휴대폰의 영상과 음성 신호를 HDTV로 변환해주는 기능을 하며 MHL 케이블의 종류에 따라 지원되는 휴대폰의 기종이 다르기 때문에 구입하실 때 이 점을 잘 살피시고 구입하셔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갤럭시 S3, S4, 갤럭시 노트 2와 3를 지원해주는 MHL 케이블을 사용하여 유선 미러링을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MHL 케이블 중 한쪽에 있는 스마트폰 전용 포트에는 스마트폰을 연결하고 HDMI 단자에는 디지털 TV를 연결하면 됩니다. 그리고 디지털 TV의 HDMI 채널을 설정하면 핸드폰의 화면이 디지털 TV의 HDMI 채널에 그대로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MHL 케이블을 활용한 유선 미러링은 간단히 핸드폰과 디지털 TV를 MHL 케이블로 연결하면 되어 그 방법이 가장 쉽고 편리하나 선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동이 어려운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무선 미러링보다 소리와 영상의 질이 좋기 때문에 굳이 이동할 필요가 없을 때는 이 방법을 쓰는 것이 가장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야, 다 안 먹었잖아. 여기 반도 안 먹었잖아. 야, 이게 무슨 설정을 하고 다니는 거야? 미치겠네. 아, 이거 얘기를 좀 해줘봐요. 아니, 아무나 얘기를 좀, 야. 야, 커피는 먹지 마라.
지금까지 MHL 케이블을 활용한 스마트폰 유선 미러링 방법에 대해서 보여드렸습니다. 교육 현장의 선생님들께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